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은 병원이라고 생각은 들지는 않아요.
음, 음.
허리 주사는 한 1년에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러면 요가나 필라테스 중에 어떤 게 더 허리에 좋은 것 같으세요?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보는 부위 중에 하나가 허리거든요.
네.
그래서 허리 통증이 있는 환자분들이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묻는 다빈도 질문 3가지를 추려봤습니다.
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일단은 외상이라든지 낙상처럼 정말 골절이 의심되는 분들은 무조건 병원 일단 가는 게 맞겠죠.
무조건 엑스레이 찍고.
아마 그런 분들은 응급실로 갈 가능성도 꽤 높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반적인 허리 통증이에요. 예를 들어서 급성으로 허리 통증이 있는데 바로 병원을 가는 게 맞느냐?
음,
저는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삐끗하고 이런 거.
삐끗하는 거. 저는 한 2, 3일 정도는 집에서 충분히 오히려 안정을 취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너무 아플 때 오히려 병원을 가면서 더 그 통증이 악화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 진통소염제하고 파스 같은 걸 항상 상비를 해 놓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먹고 적용을 하면서 보조기를 좀 차고 한 3일 정도를 경과를 봐요.
음,
만약 3일 정도 집에서 안정을 취했는데도 통증의 호전이 전혀 없다. 그럼 이제 그때는 병원을 가야 됩니다.
네,
통증에서 제일 최악인 게 뭐냐면 통증을 가만히 놔두는 거예요.
음,
가만히 놔두면 그게 만성 통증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음,
그래서 3일 지나면 일단 병원 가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네,
근데 병원을 갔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무턱대고 바로 CT나 MRI를 권유하는 병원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권유를 하고 싶진 않아요.
음, 음,
왜냐하면은 이 결국은 치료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이학적 검사, 그냥 신체 검진이죠.
음,
이학적 검사하고 환자분의 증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뭔가 환자를 만져보지도 않고 일단 CT, MRI 찍어야 됩니다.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은 병원이라고 생각은 들지는 않아요.
음, 음.
자, 그럼 그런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CT나 MRI는 그러면 언제 찍는 게 좋으냐? 제가 봤을 때는 예를 들어 통증이 너무 심하고 예를 들어 다리에 힘이 빠지는 정도라면은 그때는 당연히 찍는 게 맞는데, 단순히 내가 허리 통증인데 이번이 첫 번째 발병이다 그러면 굳이 찍을 필요는 없고요.
아, 그건 찍어봐야죠. 당연히 찍어봐야죠, 그건. 음,
만약에 내가 통증이 좀 오래됐고 이게 예를 들어 만성 통증이다 그러면 상태를 파악해 보기 위해서라도 한번 찍어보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사실 허리 주사를 되게 나쁘게 보는 분들이 많아요.
맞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이게 결국은 스테로이드가 조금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이 스테로이드를 거부감 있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허리 통증은 관리하는 개념이지 완치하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음,
그 허리의 구조물도 이제 노화가 되는 과정에서 평생 관리를 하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그 과정에서 통증이 한 번씩 심해졌을 때 주사나 먹는 약으로 조절하는 것은 되게 합리적이고 괜찮은 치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통증을 가만히 놔두는 게 가장 최악이라는 거를 꼭 명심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허리 주사는 스테로이드를 기준으로 한 1년에 3번에서 4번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거는 주사를 과용하게 되는 경우인데, 주로 어떻게 과용을 하냐면 보통 한 병원에서는 과용을 하지 않아요. 물론 그런 병원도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주로 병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본인이 주사를 어떻게 맞았는지에 대한 파악이 안 되니까 과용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병원을 옮기시더라도 기존에 어떤 주사를 맞았는지를 정확하게 본인이 인지를 하고 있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를 기억하고 다니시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렵죠? 그래도 챙겨야죠.
네.
본인 몸은 본인이 챙겨야 됩니다.
네.
보통 병원에 가면은 주사 최근에 언제 맞았어요? 물어보는데 잘 대답을 대부분 못 하세요.
네. 아니면 숨기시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숨기는 경우도 있어요. 주사 맞으려고.
<laughs> 맞으려고.
근데 그러면 안 됩니다. 이게 단기적으로는 통증이 완화될 수 있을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정말 허리의 근육도 빠지고 되게 악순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명심해서 스케줄을 챙기자.
맞아, 맞아요. 네.
네.
본인이 알아서 챙기자.
네. 허리디스크 등으로 이런 만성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허리 근력을 통해서 디스크에 가해지는 부하나 압력을 최소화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허리 통증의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그 허리 근육도 겉에 있는 큰 근육이 있고 속에 있는 작은 근육이 있거든요.
음.
근데 실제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이 속에 있는 근육입니다. 이 속 근육이 작지만 정말 그 디스크를 지지해주고 코어를 받쳐주는데 정말 가장 중요한 근육이거든요.
음. 네.
근데 속 근육을 강화시키려면 쉽게 말해서 각도를 크게 하는 것보다는 작게 하는 운동, 그리고 고중량보다는 저중량으로 할 때 훨씬 더 속근육이 강화가 됩니다. 우리가 뭐 흔히 얘기해서 플랭크라든지 뭐 걷기 운동 이런 것들이 허리의 각도가 최소화되면서 좀 중량도 저중량이죠. 이런 것들이 오히려 속근육을 강화시키는 데 좋습니다.
네.
오히려 데드리프트 이런 거와 같이 보통 헬스장에서 많이 하는 것들은 이 겉근육을 강화시키는 거에 좀 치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오히려 속근육과 겉근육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디스크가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트레이너분들 중에 디스크들 가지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너무 중량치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있고 이런 밸런스가 깨지는 것도 있고 아마 두 개가 다 아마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네. 그러면 요가나 필라테스 중에 어떤 게 더 허리에 좋은 것 같으세요?
이거 진짜 단골 질문이에요. 근데 실제로 요가나 필라테스 선생님들도 진료실로 많이 오시거든요. <laughs> 특히 막 허리 아프고 막 다리 저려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 개인적인 생각은 요가나 필라테스나 다 좋은 운동이에요.
음.
이게 코어에 좋은 운동인데 딱 하나, 예를 들어 이제 허리 통증이 생기신 분들은 이제 그때부터는 허리를 과하게 굽히는 그런 동작들은 좀 피해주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음.
사실 그런 필라테스 동작들 중에도 이런 허리를 굽히는 동작 말고도 되게 좋은 그런 자세나 운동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또 하나는 그룹보다는 1대1로 하는 걸 추천드려요.
음.
왜냐면 비싼데 아니면 하지 말던지.
1대1 비싸잖아요. <laughs>
왜냐면 그룹으로 하면 한 명 한 명의 그런 상태를 다 고려나 반영을 못 해줘요.
모르죠. 그렇죠.
그래서 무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아는 선생님과 함께 받는다면 1대1 치료를 받는 걸 권고드립니다.
돈을 써라. <laughs>
이상으로 허리 통증과 관련된 질문 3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로 또 달아주시면 또 좋은 콘텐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